춘천에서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열리지 못했던 이천이십이 춘천 코리아 오픈 국제태권도 대회가 개막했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러시아와 전쟁을 벌이고 있는 우크라이나 선수단도 참가해 고국의 참상을 알리는 사절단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이공이이 춘천 코리아 오픈 국제 태권도 대회가 열리고 있는 경기장에서 선수들의 훈련이 한창입니다. 멋진 품새와 화려한 공중 회전 기술까지 가슴 한켠에 러시아와 전쟁 중인 조국의 국기를 품은 우크라이나 선수단입니다.
На цих змагань моя ціль – це показати, що Україна не здалась, те, що попри всі умови ми можемо тренуватися, що ми можемо боротися і ми можемо показати гарний результат.
이번 대회에 참가한 우크라이나 선수단은 선수 두 명과 한국인 감독 등 모두 네 명. 공인 품새와 자유 품새 종목에 참가해 세계 정상급 선수들과 기량을 겨루게 됩니다. 이집트와 독일을 거쳐 우여곡절 끝에 대회에 참가한 선수들의 목표는 단 하나. 태권도를 통해 고국의 상황을 전 세계에 알리고 관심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Наразі ситуація в Україні дуже складна, так як за останній тиждень почалося дуже багато бомбардувань. Моя родина знаходиться в Україні. Я дуже за них переживаю, більшість моїх знайомих знаходиться в Україні. Ми з ними спілкуємося по телеграму.
우크라이나 선수단의 이번 대회 참가는 캐나다 앨버타주에서 도장을 운영하는 임승민 감독의 공이 컸습니다. 과거 우크라이나 대표팀 코치로 활동한 그는 전쟁 피해 소식을 듣고 태권도를 통한 간접 지원에 나섰습니다.
세계대회, 세계 무대에서 또 우크라이나 선수들이 잘 기량을 발휘해서 또 시상대 위에 올라가고 또 우크라이나 국가가 또 울려 퍼지고 또 그런 상황을 또 만들어서 또 힘을 주, 주고 싶, 싶은 생각이.
전쟁 장기화로 점점 잊혀져가는 조국의 실상을 알리기 위해 대회에 참가한 우크라이나 선수단. 응원을 받아야 할 선수들이지만 오히려 고국에 있는 국민들을 응원했습니다.
Слава Україні!
Героям слава!
G1뉴스 김기태입니다.